안녕하세요. 저는 뷰티케어과에 재학 중인 위드비 최성원입니다. 오늘은 위드비이자 제 친구인 미나씨가 제 모델을 해줄 거예요. 근데 혹시 미나씨는 무슨 메이크업 받고 싶으세요?
아, 이제 가을이 되잖아요. 아, 가을하면 남자친구랑 어딜 가면 좋을까요?
요즘에 약간 남이섬 되게 많이 가던데 남이섬 어때요?
아, 남이섬 아주 좋죠. 그러면 저 오늘 남이섬에서 남자친구랑 데이트하는데 사진까지 잘 나오는 메이크업을 받고 싶어요.
혹시 그러면 셀카도 잘 나오고 가을 메이크업을 원하시는 건가요?
아, 네, 맞아요. 그 대신 남자친구가 좋아할 만한?
혹시 남자친구 있었어요?
아, 없는데요. 아, 그럼 이제 한번 구해볼까요? 그럼 여기 밑에 번호로 구해요.
그러면은 제가 오늘 미나 씨한테 어울리는 가을 메이크업을 해볼 건데요. 한번 시작해볼까요?
고!
지금 시간 절약을 위해서 베이스랑 선크림을 일단 발라놓은 상태거든요. 그래가지고 쿠션을 먼저 두들겨 줄 거예요. <laughs> 쿠션은 아우라 쿠션이고 제가 애용하는 제품이거든요. 한번 발라볼게요. 미나 씨는 얼굴이 밝아가지고 21호로 선택했어요.
어때요? 되게 차갑지 않나요? 이게 약간 쿨링감도 있어서 여름이랑 가을에 이제 바르기 되게 좋은 메이크업이고, 아니, 좋은 쿠션이고, 그리고 미나 씨는 피부가 되게 좋은 편이니까 되게 얇은 쿠션을 선택했거든요.
이렇게 화장하면은 남자친구가 생길 수 있겠죠? 있을 것 같나요? 네, 연락 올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발라주고 약간의 잡티를 위해서 킬커버 컨실러를 사용해줄 거예요. 입술 색도 나중에 지우기 위해서 예쁘게 발리려면 이렇게 쿠션으로 지워주는 것도 중요하거든요. 이렇게. 그리고 이제 여름이랑 지금 약간 가을철이 다가오고 있는데 아직도 날씨가 더우니까 파우더를 사용을 꼭 해줘야지 유분기를 잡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파우더로 한번 잡아줄게요. 했으면 이제 눈썹을 들어갈 건데 미나 씨는 뭐지? 눈썹을 지금 타투를 한 상태예요. 한번 보시겠어요? 타투한 상태라서 <laughs> 엄청 틀은 안 잡아도 되고 채워준다는 식으로 할게요.
그럼 눈썹을 잘 못 그리는 사람들은 어떻게 그리는 게 좋을까요?
잘 못 그리는 사람들은 눈썹이 이제 모양이 다 다르잖아요. 그래가지고 눈썹을 맞춰서 이제 눈이랑 그런 위치를 맞춰서 해주는 게 되게 좋거든요. 이런 걸 만약에 아이브로우 같은 거를 잡았으면은 이렇게 눈을 봐서 이렇게 봐서 이렇게 사선으로 끝 눈꼬리 끝에서 이렇게 사선으로 하는 부분이 눈이 끝머리가 되는 부분이고, 그리고 이렇게 눈을 떴을 때 눈 동자에서 끝부분이 약간 눈썹 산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그렇게 해서 그리시면 더 편리하게 그리실 수 있습니다. 그럼 한번 그렇게 해서 그려볼게요. 저는 지금 아이브로우가 없기 때문에 섀도우로 그려볼게요. 저는 섀도우를 많이 쓰는 편이라서
가을이니까 좀 갈색 계열 느낌인 거예요.
보이시면은 딱 확연히 차이 나시는 거 보이시나요? 이렇게 하고 이제 또 이제 가을 메이크업 하면은 약간 뭔가 버건디스럽고 그리고 약간 이목구비가 진한 메이크업이라고 좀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코를 쉐딩을 해줄 거예요. 코 쉐딩을.
잘하고 있는 거예요.
아, 그럼요. 아무 거울을 못 봐가지고 지금 망치는 것 같아요.
아까부터
갈색 계열의 섀도우를 사용해서 코를 높여줄 거예요. 이제 미나 씨의 낮은 코가 높아질 거예요.
낮진 않은데.
눈썹이랑 이어지게 약간 좀 과해졌다 싶으면은 쿠션을 한 번만 더 눌러주고
제가 코 쉐딩하는 방법은 약간 여기 눈과 눈썹 사이를 올린 다음에 코 끝부분을 이렇게 해줘요. 그러면 이제 코가 조금 긴 코가 짧아 보일 수 있고 <laughs>
힘들지 않아요.
이렇게 할 수 있고, 그리고 그 남은 양으로 이렇게 코를 해주면 코가 높아 보여요. 그리고 또 저는 좀 편리하게 하려고 원래 이 코 쉐딩을 했던 붓으로 눈도 이제 베이스를 깔아주거든요. 깔아주세요. 그리고 이게 번질 수가 있으니까 눈 밑에 파우더를 한 번 더 깔고 눈 밑에도 메이크업을 해볼게요. 위로 이렇게 눈 밑에 파우더를 깔아줘야 마스카라나 이런 쉐딩 같은 게 번지지 않거든요. 이렇게 해준 다음에 퍼프를 꼭 손에다 끼고, 그리고 이제 눈 밑에도 섀도우로 해줄게요. 약간 베이스로 까는 거니까 넓적한 브러쉬로 한번 해볼게요. 썼던 그 섀도우로 눈 밑에를 눈 떠줄게요. 그리고 베이스는 엄청 연한 거로 깔았으니까 이제는 조금 진한 걸로. 그리고 많이 묻혔으면은 좀 이렇게 터시는 것도 중요하거든요. 그래야 더 안 번지게 할 수 있어요. 확실히 눈이 진해졌고, 이제는 애교살 그릴 건데요. 애교살은 애교살 메이커가 이제 또 이렇게 애교살을 그릴 수 있는 그런 제품이 또 따로 있어요. 이거를 이렇게 양쪽에는 이거는 이제 애교살을 그리는 부분이고, 또 이쪽에는 이제 펄감을 주어서 애교살이 도톰해 보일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애교살이 약간 아니에요. 이렇게 하고, 그리고 약간의 어두운 계열의 섀도우 색깔로 눈을 한 번만 더 해볼게요. 더 그윽해 보일 수 있게 가을에 어울리는 깔아주세요. 경계를 풀 때는 힘을 빼주면 되거든요. 그리고 또 묻은 부분이 있으면은 이제 쿠션으로 깜짝 놀랐네. <laughs> 저도 약간 딴 데가 갑자기 보니까 <laughs> 눈을 맞출게요. 그리고 아이라인을 그릴 건데, 아이라인은 아주 약간 싸나워 보이게 조금 이제 가을 여자랑 잘 어울리는 그런 아이라인을 그릴게요. 그래도 이 얼굴 자체가 약간 웜 톤이기 때문에 갈색깔이 더 아이라인이 잘 어울릴 것 같아서 갈색으로 할 거예요. 착한 척하지 마세요. 이렇게 그렸는데 이제 아이라인에 비해 섀도우가 조금 연하다고 싶으면은 다시 한번 섀도우 칠을 해줄 거예요. 저는 화장받으면 너무 잠이 잘 오더라고요.
배고파요.
끝나고 뭐 먹을까?
여기 앞에 유리 떡볶이 먹어.
아, 맨날 유리 떡볶이를 좋아해.
엽떡 좋아해요. 그럼 엽떡으로.
엽떡은 좋아해. 콜? 그리고 약간 펄감을 주면은 더 눈이 또렷해 보일 수 있어가지고 펄감을 얹혀줄 거예요. 펄은 제가 쓰는 섀도우를 사용해서 펄 위로 쭉 올려서 머리가 날라다니잖아요. 수염도 아니고. <laughs> 펄감을 올려줄게요.
근데 저 펄이 눈 안에 들어왔네.
어쩔 수 없어요. 좀 참으셔도 돼요.
봐봐요. 아, 눈 안에 들어왔죠.
안 들어갔어요. 일단 펄감, 저는 펄은 약간 손으로 해주는 게 더 잘 펴발리고 좋더라고요. 그래서 손으로 해줄 거예요.
아, 그래서 여기만 이렇게 파였군요.
네. <laughs> 약간 어울리게 발 색깔도 가미를 해서 섞어서 눈 동자 위에 펄을 올려줄 거예요. 펄이 또 너무 과해지면은 또 빛 받으면은 눈이 화장을 잘 안 된 걸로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가운데 부분만 눈동자 위 부분을 올려줄 거예요. 중요하거든요. 그래야 더 눈매를 또렷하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올려줘요. 하시고 그리고 이제 뷰러를 해줄 거예요. 마스카라를 해주기 전에 뷰러로 찍어줄게요. 아프시면 얘기해주세요. 좀 오랜만에 하는 거라 아프실 수도 있어요.
꼭 지나가세요.
눈을 감지 말고 밑에를 찍어주세요. 뷰러를 잘하는 꿀팁은 눈을 감고 찍는 게 아니라 눈을 밑으로 향하게 내리고 찍는 게 좀 중요해요. 중요해요.
아, 그러면 마스카라를 먼저 하고 하는 게 나을까요? 아니면 하기 전에?
마스카라를 먼저 하게 되면은 마스카라를 하고 뷰러를 하면은 이제 뷰러에서 이제 떡이 지기 때문에 좀 이렇게 안 예쁘게 올라갈 가능성이 크거든요. 그래서 항상 저는 뷰러를 먼저 하고 좀 눈을 올려준 다음에 마스카라를 했을 때 했는데 그래도 안 올라간 것 같아. 그때 딱 한 번만 찍어줘요. 뿌리 쪽을. 계속 집어서 올려버리면은 마스카라도 이제 없어지기 때문에. 왜 그냥 그래요?
너무 졸릴까봐. 그나마 원래는 멀쩡하잖아.
맞아요. 원래는 약간 외국 스타일의 메이크업을 되게 많이 했었는데.
내가 그런 게 또 잘 어울리잖아. 또 뻐근하네.
닫아주고 마스카라를 하는데, 일단 마스카라가 속눈썹이 잘 올라가기 위해서는 픽서가 중요해요. 그래서 픽서로 최민아의 없는 속눈썹을 올려보겠습니다.
없는 속눈썹이.
왜 벌써 다 쓴 것 같아요, 왜?
아, 그럼 좀 살 빼야 돼. 이게 또 씨님이 추천해주신
알겠으니까 눈 밑으로 내리고, 감지 말고요. 밑으로 이렇게 내리고.
그게
고개 말고 눈을. 그다음에 이거는 약간 새거 느낌이 나요. 그리고 볼터치 할 때 중요한 거는 코 밑으로 내려가게 되면은 얼굴 전체가 벌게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코 밑으로 내려간다는 말이
코끝 밑으로 내려가게 되면은 이제 여기도 발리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렇게 되면 사람의 얼굴이 더 이렇게 볼터치 색으로 보일 수 있기 때문에 그걸 좀 주의해서. 그리고 립을 일단 해볼 건데, 일단 여기서 끝이 아니, 립을 하기 전에 쉐딩을 먼저 해볼게요. 쉐딩은 빨간색 빛감이 돈 갈색으로 하면 안 되고 아예 채도가 없는 색으로 해야 더 사람이 예뻐 보일 수 있어요. 이렇게 하려면.
그건 자연스럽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자연스럽게 하려면 이 턱이랑 목에 있는 여기 사이 있잖아요. 여기를 이렇게 터치를 해주는 거예요. 이어지게 목이랑. 브러쉬를 이용해서 볼터치랑 잘 어울리는 볼터치 색깔이랑 비슷한 립을 선택해 줄 거예요. 원래 메이크업 할 때 약간 볼터치랑 립 색깔이 어울리면은 확실히 예뻐 보일 수 있거든요. 일단 갈색이랑 버건디 색을 섞어서 이렇게 하고 볼터치가 살짝 연한 것 같아서 볼터치를 한번 해주고 좀 이렇게 전체 부분 잡아주고 끝낼게요. 이렇게 하면 메이크업 완성입니다. 네, 어떠신가요? 이렇게 메이크업을 마쳤는데 이제 가을이 되는 그런 이제 가을이 돼가지고 가을 메이크업을 한번 해봤어요.
뭐 색조 같은 거는 약간 단풍잎이 생각나는 그런 색조의 화장과 그리고 약간 버건디, 그리고 약간 갈색빛이 도는 그런 화장을 준비했고, 볼터치로 이렇게 약간 가을가을 해줄 수 있다는 걸 약간 보이시지 않나요? 딱 봐도 이제 가을 메이크업 같은 그런 메이크업인데 뭐 립이나 볼터치 색깔을 약간 비슷하게 해가지고 더 잘 어울리게끔 그렇게 메이크업을 해봤어요. 어떠신가요? 만족스러운가요?
너무 만족해요. 저 이런 화장 오늘 처음 해봤는데 오늘 영상 보면서 조금 더 공부해서 이런 화장도 좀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성은 씨를 메이크업을 한번 해주는 영상은 어떨까요?
그건 좀...
좋은 걸로.
<laughs> 네, 앞으로 나올 이제 부천대학교 영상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다음 메이크업도 기대 많이 해주세요. 그때까지 안녕!
아, 잠시만요. 저 영상 보시면서 제가 마음에 들으셨다면은 여기 밑에 전화로 전화 주세요. 그때까지 안녕!
안녕!